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Real backpacking TV 그랑블루입니다. 오늘 오래간만에 이렇게 실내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. 오늘은 제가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신상텐트 언박싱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제가 오늘 언박싱 해볼 제품은요, 바로 이겁니다. JH 아웃도어의 브랜드 중에 이제 어썸홀리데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신상 텐트죠. 1kg가 채 되지 않는 초경량 울트라라이트 백패킹 전용 1인용 텐트입니다. 10월 초쯤에 이 판을 시작을 했고요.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구매를 했고, 실제 이제 물건이 도착한 것은 지난주였습니다. 지난주에 이제 택배가 왔는데 그냥 막바로 이제 개봉을 해볼까 하다가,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언박싱 영상을 통해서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, 또 이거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, 실제 어떤 모습이라든지 실 사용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고 구매 결정을 하려고 하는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언박싱 영상을 좀 한번 제작을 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돼서 좀 기다렸다가 오늘 지금 이제 박스를 개봉해 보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어썸홀리데이 제품들이 굉장히 좀 이제 호불호가 있었죠. 굉장히 좀 좋아하는 그런 매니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대다수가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너무 무겁다. 제품이 너무 좀 무겁다. 그래서 백패킹으로 들고 다니기엔 좀 힘들다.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, 이런 얘기들을 이 JH 아웃도어에서 회사에서 다 이제 들으셨는지, 이번에 그래? 그럼 내가 정말 가벼운 거 한번 만들어 줄게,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동안에 만들었던 그런 제품들과는 전혀 다르게 굉장히 초경량 울트라라이트 제품을 처음으로 출시를 했습니다. 바로 그 제품이 지금 이 제품, 스위프트UL이죠. 그래서 저도 굉장히 좀 기대가 많이 되는 제품이고요. 그래서 지금 오늘 처음 이제 개봉을 해보고 실물 확인이라든지 또 이따가 좀 이제 피칭을 좀 한번 해서 전체적으로 아주 보여드리고 구석구석 좀 이제 체크를 해볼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뒤로 가기 나가지 마시고요. 끝까지 좀 시청을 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그리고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JH 아웃도어에서 나온 스위프트UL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그러면 스위프트UL unboxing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순간이 사실 제일 떨려요, 그죠? 이렇게 요 박스를 개봉하니까 이렇게 안에 이렇게 칼로 잘랐을 때 좀 이제 손상이 갈 수 있으니까 손상을 방지하는 이런 그 종이 하나 더 들어가 있네요. 들어가 있고, 저 열어보니까 일단 요 폴대가 이렇게 들어 있고요. 폴대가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너 텐트인 것 같아요. 이너 텐트. 그리고 요거는 그라운드 시트인 것 같습니다. 그라운드 시트. 그리고 요거는 폴대 케이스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비닐에 한 번 더 포장이 되어 있는 이 제품이 있습니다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게 제품이 이제 처음에 이제 출하될 때는 이너 텐트는 지금 이제 겨울철이다 보니까 동계용으로 그 solid inner 텐트를 이제 집어넣어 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이 약간 좀 특이한 점이 뭐냐면, 기존에 이제 어썸홀리데이에서 나오는 뭐 이제 텐트들, 뭐 기존의 스위프트라든지 또 뭐 레디언스 2P라든지 이런 제품들을 보면 이너 텐트하고 그 플라이가 일체형으로 돼 가지고 그냥 이 폴대를 외부에서 이렇게 후크를 걸어주는 그런 방식이었잖아요. 근데 얘부터는 좀 이제 달라졌습니다. 이너 텐트를 설치하고 그 위에 플라이를 덮어 씌우는 그런 방식으로, 번거로울 수도 있고 시간이 다소 좀 더 걸릴 수도 있는 그런 방식으로 변경이 되긴 했는데, 왜 그렇게 했는지는 좀 모르겠어요. 아무래도 이제 장단이 있겠죠. 뭐 빨리, 그러니까 외부 폴 방식은 좀 빠르게 설치할 수 있고 그런 장점은 있지만, 또 이제 바람이라든지 또 빗물이라든지 이런 어떤 영향이 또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뭐 그런 어떤 단점을 좀 요번에는 보완을 해보자라는 취지로 아마 이렇게 구성을 하지 않았나, 이렇게 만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리고 한 가지, 원래 스위프트UL 제품은 폴대가 카본 폴대로 원래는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요번에 그 예약 구매하신 분들 아마 다 문자 받으셨을 것 같은데요. 저도 받았고요. 이 폴대를 생산하는 게 약간 차질이 생긴 모양이에요. 그래서 지금 기존에 있는 5성 폴대로 발송을 해준다고 했고, 12월 중순 정도에 원래 그 카본 폴대, 원래 그렇게 구성되어 있었던 카본 폴대를 다시 추가로 보내주겠다, 이렇게 문자를 받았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한번 이 제품 한번 열어볼까요? 열어보기 전에 일단 요 파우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역시 그 어썸홀리데이의 전통적인 이 사각형 모양의 이런 이제 파우치에 제품이 담아져 있습니다. 텐트하고 아마 이 안에 텐트하고 이제 플라이하고 이제 같이 들어있는 거로 이제 보여지는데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요게 이제 solid inner tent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게 이제 겉에다 씌우는 플라이. 그리고 이 어썸홀리데이 그 스위프트UL은 그 색상이 두 가지 나옵니다. 라이트 블루와 라이트 핑크 이렇게 두 가지 나오는데 저는 뭐 남자니까 당연히 라이트 블루로 신청을 했고요. 이렇게 좀 보니까 약간 그 불빛이 이래서 그런가? 약간 좀 회색빛도 나는 것 같고요. 좀 그렇습니다. 뭐 일단 피칭을 좀 해봐야 정확한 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구성품을 이 정도로 그냥 뭐 확인하는 거로 하고요. 간단하게나마 뭐 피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양 끝에 부분부터 체결을 하게 되는데요. 기존의 그 어썸홀리데이의 전통적인 방식이었던 홀 컷 방식이 아니라 얘는 이렇게 구멍에 이렇게 끼우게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이너 텐트는 다 이제 자립이 되기 시작했고요. 자립이 됐고, 이 위에다 이제 플라이를 덮어 씌우게 되어 있습니다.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기존의 이 어썸홀리데이 제품들, 뭐 레디언스 2P라든지 또 뭐 기존의 스위프트 제품 같은 경우는 이너 텐트하고 플라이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어서 플라이 겉에 이렇게 후크를 연결하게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었잖아요. 근데 이거는 보시다시피 그렇지가 않습니다. 이너 텐트를 먼저 이렇게 설치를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플라이를 덮어 씌우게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그러면 일단 플라이를 한번 씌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플라이 같은 경우는 여기 특이하게 후크 형태로 이렇게 체결하게끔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요번이 좀 독특하네요. 이렇게 하면 플라이까지 덮어 씌웠습니다. 플라이는 지금 보시면 앞뒤가 있습니다. 앞뒤. 여기에 이렇게 ventilation이 약간 좀 독특한 방식이죠. 이너 텐트에도 이렇게 ventilation이 달려 있거든요. 요 ventil이 있는 부분을 ventil 있는 쪽에 맞춰서 방향을 잡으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반대편은 이렇게 앞에 전실 공간입니다. 그러니까 이 텐트가 1인용이면서도 1인용 공극형 텐트이면서도 전실 공간이 있다는 거, 이게 굉장히 좀 장점 중에 하나죠. 자, 이렇게 해서 다 이제 피칭이 끝났습니다. 지금 사실 뭐 이렇게 바닥에 패킹을 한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뭐 설치를 한 상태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좀 텐션이 없고 그래서 좀 흐물흐물해 보이긴 합니다. 그러나 이제 그건 좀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럼 이제 텐트 피칭을 다 했으니까 텐트의 디테일한 부분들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외관부터 좀 볼게요. 외관을 보면 이렇게 옆면에는, 측면에는 이렇게 그 어썸홀리데이의 마크, 브랜드 마크가 큼직하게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. 양쪽으로 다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양쪽으로 다 되어 있어요. 양쪽으로 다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플라이 외부에 네 모서리에 보면 이렇게 가이 라인이 하나씩 달려져 있습니다. 이쪽에도 있고요. 네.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저쪽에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고, 이 뒷면을 먼저 보면요. 아까 잠깐 보여드렸다시피 이렇게 ventil이 있습니다. Ventil 구조가 약간 좀 특이한 방식이죠. 국내 그 브랜드 텐트들 중에 이런 식의 어떤 ventil 구조를 갖고 있는 텐트는 지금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번에 스위프트에서 이런 어떤 형태의 ventil을 적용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ventil은 이렇게 또 닫았다 열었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이 안에는 또 이게 어느 정도 이게 그 공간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, 이게 어떤 재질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게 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보형물 같은 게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뒷부분은 이렇게 그냥 해서 이제 바닥에 패킹을 해서 어느 정도 공간을 띄우게끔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구조고요. 그리고 양 측면 상단에는 이렇게 또 ventil이 있습니다. 왜 이렇게 안 열리냐? 자, 양 측면 상단에는 이렇게 또 ventil을 개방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 귀퉁이 부분, 그러니까 이 이너 텐트 폴대 부분하고 플라이를 연결하는 부분에 아까도 보여드렸죠. 이렇게 후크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후크 방식으로 되어 있고, 이걸로 이제 텐션을 주게끔 끈을 잡아당기면 그렇게 되어 있고, 끝부분에 힘이 많이 닿는 부분은 또 이 ripstop 원단을 더 덧대서 이렇게 좀 그 내구성을 좀 더 높이는 그런 형태로 좀 만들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전면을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전면은 이렇게 전실 공간이 있는데, 이 전실 공간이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이 텐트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죠. 보통 이렇게 공격형 텐트들을 보면 싱글 월 텐트가 특히 그런데, 싱글 월 텐트는 전실 자체가 없기 때문에 조금 악천후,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이런 상황이 됐을 때는 좀 이제 거주성이 굉장히 좀 떨어지죠. 그래서 그런 어떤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더블 월 구조로 해서 만들어졌다고 생각이 되고요. 그러면서 이렇게 또 전실 공간을, 충분한 전실 공간을 확보할 수 있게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. 이 전실 공간이 65cm 정도 되더라고요. 65cm. 65cm면 굉장히 넓은 편이죠. 좁지 않죠. 여기서 이제 이거를 좀 열어보겠습니다. 자, 이 전면에 플라이를 이렇게 개방을 한번 해봤습니다. 개방을 해봤고, 패킹을 왼쪽으로 하냐 오른쪽으로 하냐 따라서 이제 여는 공간을 달리할 수 있고요. 요건 이제 말아서 이제 접어 올리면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텐트 문은 이렇게 전체가 다 이렇게 개방되게끔 되어 있고요. 얘는 이렇게 말아서 요 안에 파우치가 있습니다. 요 안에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. 포켓에. 자, 이제 텐트 내부에 들어와 있는데, 텐트 내부 들어오면 이렇게 제일 중앙 상단 부분에 이렇게 랜턴 고리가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좌우로 끄트머리에 이렇게 또 랜턴이나 이런 것들을 걸 수 있는 고리들이 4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게 이제 1인용인데 폭이 90cm입니다. 폭이 90cm, 그리고 길이는 215, 길이는 215, 폭이 90cm. 네, 제가 지금 텐트 내부에 좀 누웠는데, 누웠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간이 한 뼘 정도는 남습니다. 한 뼘 정도는. 제가 지금 방금 누워봤는데 180인 제가 누워도 여유롭네요. 여유로워. 네. 지금까지 어썸홀리데이 신상 텐트 스위프트 울트라라이트 제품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나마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무게라든지 어떤 사이즈라든지 또 어떤 실내 어떤 공간, 또 어떤 그 편의성, 뭐 이런 것들은 일단은 좀 굉장히 만족스럽다고 생각이 되고요. 다만 이제 실제 필드에 나가서 사용을 해봤을 때 이제 어떤 그런 장단점 또 문제점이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는 좀 사용을 하면서 사용을 해봐야 또 정확하게 이제 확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이렇게 간단하게 언박싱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마무리해 드려야 될 것 같고요. 다음번에는 요 텐트를 들고 실제 이제 필드에 나가서 실제 사용을 하면서 어떤 사용하는 어떤 그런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Real backpacking TV 크랑블루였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